안녕하세요 여러분, 명화당 처녀보살입니다. 어, 명화당 처녀보살이 이번 시간에 준비한 영상은 어, 제가 이제 상담을 하다 보면 어, 선생님, 제가 철학관에 가서 예전에 상담을 했더니 어, 사주에 뭐 오행 중에 수가 없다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죠? 뭐 이런 질문이나 뭐 목이 없다는데 이런 이제 질문을 받아본 적이 많았어요. 그래서 제가 아, 공부를 <laughs> 열심히 해서 여러분들께 아, 오늘 시간에는 수가 부족하신 분들, 어, 아니면 사주에 그 오행 중에 그 수가 없으신 분들이 어떤 성향을 가졌는지, 그리고 이분들께 수가 충족이 되려면 어떤 개운법을 쓰셔야 되는지에 대해서 영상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아, 좀 모자란 부분이 있어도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고자 준비한 영상이니까 음, 참고로 잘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수는 음, 밤을 의미를 합니다. 네, 그리고 어, 계절로는 겨울입니다. 네, 추워요, 겨울은. 그죠? 네. 그리고 지혜, 예, 그리고 활동성도 표현을 하기도 하지만 지혜롭다, 활동성, 뭐 이것도 포함이 되긴 하는데 또 반대로 휴식도 어, 같이 취하는 걸로 보시면 됩니다. 이 수라는 게 없으면, 수가 없는 분들은 쉽게 지치고 피곤함을 느낀다라고 보시면 돼요. 네. 어, 수가 강해야 활동을 해도 피곤함이 없는데 수가 없기 때문에 금방 지친다. 네. 그리고 음, 일복이 많아요. 할 일이 계속 생기는 거야. 그래, 그러면 자연적으로 지칠 수밖에 없겠죠. 예, 어떤 일이 주어졌을 때 요거 하나 해결하고 나면 또 뒤에 또 일이 또 기다리고. 네. 그래서 우리가 아, 난 왜 이렇게 어디 가나 일복이 터졌는지 모르겠어. 이런 분들은 한번 어, 수가 없는지 확인을, 아니면 수가 또 다른 오행에 비해 어, 오행 중에 수가 좀 부족한지 그걸 따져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에너지 소모가 남들에 비해 수가 없으신 분들이나 부족하신 분들은 많은 거예요. 똑같이 뜀뛰기를 해도 다른 사람들은 어, 그냥 한숨 돌리고 나면 괜찮은데 나는 주저앉아서 몇 분을 쉬고도 그냥 계속 헥헥거리고 있어야 된다라는 얘기예요. 이만큼 이제 어, 에너지 소모가 많고 남들보다 많이 지치고 그리고 어, 폐활량도 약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사람이 너무 피곤하거나 지치면 오히려 막 잠이 깊이 안 들죠. 어, 불면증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수가 사주에 부족하거나 없으신 분들은 사회생활 하는데 좀 마이너스가 되는 게 뭐냐, 싫고 좋음이 너무 뚜렷해요. 예, 얼굴에 표가 나도록. 예, 딱 상, 직장 상사가 너 이거 해 했는데 마음에 안 들면 벌써 얼굴이 시뻘개지면서 <laughs> 표정이 굳는다던가, 아니면 어떤 이제 사람을 만났을 때 내가 싫은 사람이 옆에 있다 그러면 말도 안 걸고 저 사람이 어떠한 나한테 이제 말을 걸어도 대답도 하기 싫은 그 표가 얼굴에 다 난다라는 거예요. 이 내 마음을 남들에게 들킨다는 게 사회생활 한, 하는 데 있어서는 좀 제가 봤을 때는 마이너스거든요. 왜냐면 내 마음은 감추고 있어야 되거든. 싫은 거, 좋은 거 이런 걸 너무 뚜렷하게 남들에게 음, 밝힌다. 이거는 일단은 사회생활 하면서 여러분들께서 어, 사주에 수가 부족하거나 없다라고 알고 계시다라고 하면 분명히 이 부분은 아, 내가 좀 감춰야 되겠구나. 그럼 아무래도 인간 세상 살아갈 적에 사람들과 부딪힘에 있어서 조금씩 줄어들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어, 또 융통성이 없고 고지식하다. 외골수죠. 네, 기면 기고 아니면 아니고 한 곳만 쳐다보고 간단 말이에요. 이것도 어떻게 보면 고리타분한 거예요. 직장 상사한테 싸바싸바도 하고 좀 어떤 승진 같은 것도 하려면 굽힐 줄도 알고 해야 되는데 무조건 본인 판단에 아닌 거면 그냥 어, 끝까지 잡아 끌어가지고 또 이건 아닌데 왜 기라고 하십니까? 이렇게 <laughs> 따지면서 네, 융통성이 없고 고지식하다. 물론 때로는 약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가끔은 내가 조금은 물러서서 어, 남들과 의견 조율이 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것 또한 사회생활 하는 데 있어서는 또 마이너스가 될 수도 있거든요. 네. 그리고 생각이 극으로 치우치는 거예요. 이게 아까 제가 또 말씀드렸지만 아니면 아니고 맞으면 맞고 기면 기고 아니면 아니고 이런 게 이제 구분이 딱 확실하게 돼 있는 성향이 강하다. 네. 어, 뭐든 우리가 짬뽕 먹을래 짜장 먹을래 <laughs> 했을 때 어, 다른 사람이 짬뽕 먹고 싶다 하면 짬뽕도 같이 먹어줄 수 있는 음, 그런 마음도 좀 가지시길 예, 바라겠습니다. 네. 그리고 예, 이 수가 부족하거나 없으신 분들, 자, 장깨를 부릴 줄 몰라요. 예, 무조건 나한테 주어진 일은 끝까지 내가 스스로 책임을 져야 돼. 남한테 미룰지도 몰라. 그냥 내 일이니까 내가 감수하고, 어, 장깨를 못 부리니까 어떠한 다른 사람이 잘못을 했어도 아 그래 내가 아, 수긍을 하고 가야 되겠다. 이렇게 책임적인 부분에서 또 감수하고 가시는 부분도 있습니다.
또 이분들 같은 경우는 암기 능력이나 숫자 계산 능력에서 좀 떨어지는 <laughs> 부분이 많습니다. 네, 저 같은 경우는 수가 사주에 아마도 들었나 봐요. 좀 이렇게 어, 암기하는 거나 이런 거는 좀 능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자, 수가 없는 분들, 이제 수가 없으면 사주에 부족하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냥 이렇게 살아야 될까요? 아닙니다. 분명히 어, 우리가 이제 뭐 집에도 풍수로 인해서 개운하는 것처럼 어, 수가 없으신 분들이나 부족하신 분들, 이런 분들께도 개운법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이런 부분도 하나하나 신경을 쓰시다 보면 부족한 건 채워지면 돼요. 근데 뭐든 너무 넘쳐 흐르면 안 좋습니다. 항상 평범하고 그 균형만 잘 이루면 이 인생 살아가시는데 어려움 없이 모자람 없이 요게 채워지고 조게 채워지고 하나하나씩 어, 균일하게 흘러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자, 개운법으로 어, 이에 해당하시는 분들은 검은색, 네, 그리고 숫자로는 일, 육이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집의 비밀번호나 통장 비밀번호, 또 핸드폰 음, 번호 같은 경우는 일, 육을 사용하시면 큰 도움이 될 거예요. 그리고 또 예를 들어 내가 뭐 집 계약을 한다거나 어, 뭐 이사 날짜를 택할 때 어, 일, 육에 해당하는 날짜, 단 일, 육인데 더군다나 여기에 나를 상생해주는 그런 날이 포함이 돼 있으면 더 좋겠죠. 이 부분은 어, 어, 일반적인 분들은 따질 수가 없습니다. 무속인 선생님께 물어보시면 일, 육에 해당되는 날짜에 나, 내가 이사를 가도 어, 나쁜 일이 없을까요? 라고 물어보시면 선생님들께서 친절하게 답변을 해드릴 거예요. 네. 자, 그리고 방향을 따지면 북쪽 방향을 택하셔야 본인들께는 좋은 생의 기운이 생깁니다. 네. 그리고 우리가 이제 층수를 보면 아파트도 뭐 높은 층에 가서 사시는 분이 좋아요, 아니면 저층에 사세요 라고 이렇게 구분을 짓는데, 수가 부족하거나 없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낮은 층, 저층에 사시는 게 좋습니다. 네. 그리고 어, 수분 섭취를 자주자주 하는 거예요. 나한테 물을 계속 넣어주는 거예요. 물이 부족하니까. 네, 이건 간단한 맥락이죠. 그렇기 때문에 저 같으면, 자, 팁을 드리자면 텀블러 요즘 많이 사용하시잖아요. 검정색이 아까 좋다고 했죠? 검정색 텀블러에 물을 담아서 수시로 물을 마신다. 좋겠죠. 네. 그리고 또 예를 들어 음, 커피도 검정색이죠? 그러면 어, 커피도 자주 섭취하시면 되죠. 여기서 이제 커피에는 뭐 다른 거 이제 안 타는 거, 설탕 단맛을 타거나 그런 거 아니고 아주 연한 커피를 어, 시원하게 해서 자주 섭취하는 것도 권해드리겠습니다. 또 운동을 어, 권해드리자면 물에 관한 한 어, 수영이 좋겠죠. 네, 수영을 자주자주 운동으로 택하시면 어, 본인들한테는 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수가 부족하거나 어, 없으신 분들한테는 질병을 얘기해 드리자면 신장, 어, 콩팥, 뭐 비뇨기 요쪽으로도 건강에 무리가 오실 수 있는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은 미리미리 예방 차원에서 몸에 좋은 걸 챙겨 드시면 좋습니다. 네, 병이라는 걸 아, 꼭 뭐 걸리셔야 됩니다 이게 아니라 미리 예방을 하면 어, 예를 들어 어, 항상 제가 얘기하는 게 있어요. 뼈가 부러질 거 삐끗만 해도 다행인 거 아닙니까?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미리 예방을 하고 준비를 하시면 어, 정말 악의 상황까지 안 가고도 수월하게 넘어가실 수가 있다. 요거를 꼭 기억을 해두시면 좋겠어요. 네. 음, 그리고 또 이제 혈압적인 부분, 음, 이 혈액순환이 잘 안 되는 거예요. 피가 뭐 피에 피가 찌꺼기가 껴가지고 잘 안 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혈압, 고혈압, 뭐 이런 고혈압 질환 이쪽도 잘 관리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자, 그리고 이제 개운법을 또 얘기를 해드리면 여행을 갈 거예요. 여행을 가자면 어, 이분들 같은 경우는 어디로 가야 되냐? 수가 부족하잖아. 그러면 워터파크를 <laughs> 여행을 가겠습니다. 네, 바다나 강이나 계곡. 네, 수가 없는데 산으로 가 안 됩니다. 네, 그래서 바다, 강, 계곡, 워터파크 이런 쪽에 공간을 잘 활용을 하시면 여러분들께 어, 개운, 음, 좋은 기운이 활성화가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네. 자, 그리고 어, 뭐 평소에 집에 있으면서 취미생활을 뭘 할까요? 그럼 어떤 게 도움이 될까요? 라고 물어를 보시는 분들도 또 있어요. 선생님, 저는 무슨 색깔이 또 잘 어울려요? 이렇게 물어보신 분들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질문이 많은데, 자, 아, 서예를 추천을 드릴게요. 또 그림 그리기, 아, 그리고 요가나 명상의 시간, 음, 나만이 이제 어, 뭐 좋은 음악을 듣거나 어, 아니면 요가, 뭐 운동을 하면서 나만의 이제 시간을 갖는 게 본인들한테는 큰 도움이 됩니다. 네. 그래서 이런 이제 개운법을 써서 부족한 부분을 자꾸만 채워 가시다 보면 어, 하나하나씩 조금 조금씩 나아지다 보면 뭔가의 완성체가 생기겠죠. 네. 제가 명화당 처녀보살은 항상 그래. 뭔가 사람이 사주에 맞게끔 그게 넘쳐나면 그 순간 잘못되는 거예요. 항상 적당한 거. 네, 균형이 맞게. 네. 우리가 막 그 성형수술을 예를 들어 했어. 근데 막 쌍꺼풀을 너무 진하게 하잖아요. 그럼 오히려 안 하니만 못한 상황이 발생하는 것처럼, 예, 이런 오행의 조합도 균등하게만 조합이 돼 있으면 모자란 건 채워주고 또 과한 건 없애주고, 네, 이런 식으로 하시다 보면 이런 이제 사주에도 개운법이 있기 때문에 엄마 뱃속에서 태어난 연, 월, 일, 시는 못 바꿔도 팔자는 바꿀 수가 있다. 여러분의 삶이 바뀔 수가 있다라는 얘기죠. 그리고 수가 부족하고 없으신 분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자면 취미생활로 집에서 할 수 있는 일 말고 사회적인 활동을 하실 때 봉사활동 많이 하세요. 네, 내 재능 기부할 수 있는 거. 내가 예를 들어 꽃꽂이를 잘해. 그러면 그, 그 재능을 어떤 물질적인 어, 도움을 받거나 그런 계기 말고 내 능력을 남들에게 어, 도움을, 내 능력으로 도움을 줄 수 있는 일을 많이 하시다 보면 본인들에겐 이 또한 음, 개운법이 됩니다. 예, 이렇게 아픈 데를 제가 하나하나씩 여러분들 아픈 데를 긁어줄 수 있고 치료해 줄 수 있고, 그리고 이 영상을 또 준비하면서 제 나름대로는 또 공부를 하는 걸 또 하게 돼요. 어, 이제 저는 그 영점을 보는 제자라 뭐 신령님 전에 어, 신령님, 천지신명님, 오늘도 우리 신도님들 또 Goodent 영상 보시는 애청자분들 뭐 큰 걱정 근심 없이 하루하루 행복하게 살게끔 해주세요. 이런 기도, 예, 그런 맥락을 이제 가고는 있는데, 아, 시대가 또 변하면 저 또한 또 변해야 되고 또 공부를 열심히 해야 여러분들과 <laughs> 눈 위치가 또 맞춰지니까 앞으로 더 이런 부분도 더 많이 참고하고 공부를 해서 여러분들께 더 좋은 영상으로 <laughs> 보답을 드리겠습니다. 좀 모자란 부분이 있을 수도 있지만 음, 좋은 마음으로 봐주시고 여러분들께 도움이 많이 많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